안녕하세요, 지율입니다. 오늘은 주먹밥 만들어 볼 거예요.
와, 무슨 주먹밥이에요?
꼬마 주먹밥이요.
오, 한번 해볼까요?
네.
이거 뜯어주세요. 뜯어서 밥에다가 넣고 섞어주는 거예요.
엄마, 뜯을 수가 됐다. 엄마, 이건 들어?
응, 다 넣어주세요. 그렇지. 이제 이거는 조심해야 돼서.
비벼요? 아, 아니지. 이게 들을까요?
응, 응. 골고루. 우와, 우리 지우 되게 잘한다. 처음 하는데. 대단한데? 뜨거우니까 손 조심해요.
네. 맛있겠다.
골고루.
엄마, 실이 너무 부족해.
실? 무슨 실?
아, 엄청 부족해.
응, 아니요. 그만큼이면 충분해요.
됐다.
됐어요?
네.
이제 어떻게 하냐면 <laughs>
응? 저거 좀.
여기다가 밥을 넣어주는 거야.
응. 맛있겠다.
주각 안 들어가니까 손으로 조금씩 넣어도 돼요. 배고프지? 응. 꾹꾹. 그렇지.
음, 이거를 더 음, 귀엽게.
됐어.
이 정도만 됐어요?
네.
음, 음,
응, 호 조심해서.
음.
응, 지우리가 이제 꼭 손으로 또 꾹꾹 눌러주세요. 됐어? 이제 이걸로 꾹 눌러줘. 응, 이거는 좀 이따가. 아이고, 안 돼. 더 이따 빼야 돼. 모양이 안 나왔어. <laughs>
엄마.
어떡해.
이거는.
이제 이것도 조금씩만 넣어보세요.
네. 나 조금씩. 하나,
아니, 먹지 말고. 만들어야지, 이 양반아.
배고파가지고. 짜잔.
우와, 그 안에 뭐 들었어요?
볶음밥이요.
볶음밥이요?
아니, 주먹밥이요.
<laughs> 이제 열어볼까요?
네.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
꿀.
우와, 무슨 모양일까?
응, 코끼리.
이거 다 빼봐요.
응? 하나.
여기를 쑥 눌러주면 나와라. 나왔다!
우와, 코끼리다.
우와, 구름 모양이에요.
응? 엄마? 곰돌이.
응.
응. 곰.
우와, 오, 귀여워.
됐다. 어, 곰돌이.
어떡해. 어, 이건 무슨 모양이에요?
세모 모양.
응, 빼요. 괜찮아요. 쭉 빼서 하나씩 잡고
응, 못해.
엄마가 도와줄게요. 얘를 이렇게 뒤집어. 짠! 우와!
제가 만든 거예요.
대단해요. 맛있겠다.
엄마의 구름이에요.
구름이에요.
코끼리.
음, 코끼리 모양은 아니에요. 구름이에요.
네, 코가 있어요, 코끼리.
구름, 구름. 콘 아닌데? <laughs>
아니라 큰 데는 눈이 있어요. 작은데.
그래요?
네.
어, 이제 곰 모양 한번 먹어볼까요? 맛있나?
네. 제가 먼저 바꿔볼게요.
응.
음, 맛있어.
맛있어? 배고프다. 이제 엄마도 밥 먹어야겠다.
이제 엄마랑 주먹밥 만들어 봤는데, 어,
재밌었나요?
네.
다음에 다시 또 만들어요?
네. 다음은 토끼랑 병아리를 만들어 볼게요. 따, 다른 사람들 다 만들어 보세요.
네.
구독, 구독, 조, 좋아요, 구독, 구독, 꾹꾹꾹. 좋아요, 좋아요, 꾹꾹꾹. 안녕.